잠깐만, 문도? 내가 문도 하면 나 잡을 사람 누군데?
아, 문도 박수!
아, 이거 트린인데 어떡하냐? 문도가 말만 문도지 초반에 좀 약하거든요? 이거 초반만 좀 버티면 된다 이거. 어, 말 그대로 이거는 초반 트린이 개깡패기 때문에 파밍만 하겠습니다.
반갑다 환자. 너 고집.
어... 아니 어떻게 치명타가 터질 수가 있어 임마. 제발.
문도 벽에 베개 있던 예전 진료실 그립다.
어.
뭐, 네가 고쳐주지.
아 진짜 치명타가 터지냐. 말도 안 돼요 이거는. 치명타 몇 번 터지는 거야. 가장 우려했던 게 나왔습니다. 트린식 초반 날먹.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음, 롤은 미드 게임이야.
이 엑스레이기 좋아 보인다. 절개
아우 진짜. 여기에 무빙 해봤자야. 딱.
꿰맨다.
어?
차원에서 마음껏 의술을 펼친다. 거긴 모두 아프다.
어. 어. 그냥 폭을 가져가십시오. 예. 그냥 가져가세요. 아, 가져가세요 그냥.
다른 의사 믿지 마.
응.
회복한다.
깨. 진짜! 새끼가 어딜 날로 먹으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가 네 속마음을 모를 것 같아.
입 다문다.
근데 라인이 제발 제발 아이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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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야 돼 빨리.
오늘 기분은 어때?
못 먹더라도 밀어야 돼. 아, 오케이.
착한 환자는 스티커 아니 어, 스티커를 받는다.
거기 없어. 어? 거, 아니 찾는 게 아니라 프리징이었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솔킬을 땄다고 해서 뭐가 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문 죽인다. 환자 다시 나 찾아온다.
포탑으로 딴 거예요. 똑같이 이제 top의 이즈리얼 그런 느낌으로 Q로만 파밍합시다. 파밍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딱. <laughs> 자, 이제 트린이 나한테 들어오려고 일을 쓰는 게 아니라 제 도끼를 피하려고 일을 쓰죠. 역전 세 개야 임마 이 자식아.
적을 처치.
알았어?
의대.
어이씨, 저렇게 몸으로 막아도 되네, 트린은. 트린은 오히려 저게 기분이 좋아. 왜냐? Q가 흡혈의 낫이 있거든.
어, 다른 바...
진짜 어지러운 거예요, 이거는.
맞다! 죽었지! 가진 건 몇 턱과 꿈밖에 없던 시절이 있었다.
음, 대포 먹었어. 어? 어, 잠깐만요. 알았어, 알아, 알았어, 알았어.
문도는 고통 못 느낀다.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laughs> 미안해. 알았어. 알았어. 경험치만 먹을게. 아, 경험치만 먹게 해줘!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선물이다.
음, 먹었어?
강해진다. 장수성이야.
일단 궁을 그래도 쓰긴 해야 돼. 피 채우는 용으로 그냥 썼다 생각합시다.
설계
그렇게 안 하면 다이브각 만들어지거든요.
선수를 명심해라. 첫째, 어, 뭘 어떻게?
아, 저게 안 닿냐.
으아!
아, 진짜 열받네.
몇 탑은 문도와 성이었어.
아, 진짜로. 아, 그만 몸으로 막아라. 어?
보자. 아니, 아닌데 저쪽인가?
아니, 이거 트린 무한동력이에요.
몇 탑이다.
그만 몸으로 막으라고. 아니, 트린 이거 무한동력이야. 흠나스로 피읍하고 Q로 피읍하니까 어?
회복 줬어. 작동약 주입.
<laughs> 씨. 문도 말라간다. 근손실 온다, 근손실. 어, 알았어.
가지러워.
니 다 해라. 어? 프리징하고, 어? 다 해라 그냥. 아우, 새끼 그냥 게임 더럽게 하네. 지금이야 트린 없이 먹을 수 있는. 아, 모란검이 나와버렸어요.
너 내가 살린다.
<laughs> 진짜 피읍 빠는 거 봐. 미안.
전기 충격, 머리 잘 돌아가게 한다.
아니, 벌써 피를 다 채웠다고? 아, 이렇게.
머리뼈는 식칼뼈에 붙어있지.
슬로우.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슬로우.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지 리신아. 진짜 많이 힘들었어. 많이 힘들었어 진짜로. 형, 저놈이야 저놈. 저놈이 나 괴롭혔어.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 십육 분 만에 철거루는. 어, 어. 문도가 은근 철거를 잘한다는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그냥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 먼저 문 놈이 이긴 거다. 알고 있지? 슈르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거를 깡으로 밀고 있어 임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리신님 맛있죠? 탑 맛집이지? 철거 한 번만 까자. 띵 띵 띵 띵 띵. 어, 어, 쉣. 이 맛 절대 못 잊어.
예전 진료실 그립다.
자, 라인 미시고. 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깡. 한 번 더 꼬았어. 뺑.
정상인 같다.
알았어. 알았어. 미안한데 안 되는 거 알지, 베이가야.
문도 늘 강조한다. 의료 과실 좋은 거다. 약 먹을 시간.
깡. 다음. 유치아 꼈어. 슬슬 물빙 슬쩍 밟다가 이거 죽고.
그거 감염된 거다.
어. 어, 잠깐만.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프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나야, 안 되는 건 안 돼용.
아플 거다.
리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깡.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깡.
적을 처치했습니다.
깡. 문도 이 맛에 하는구나.
돌아가라.
포탑 부술게. 그래, 트리나 같이 부수자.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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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깡.
아군이 당했습니다.
문도 의대다운 남자다.
나이스. 어.
다른 박사들 다
잠깐만, 속, 속보. 문도 십육 렙 달성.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회복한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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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몇 톱이다. 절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으, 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어, 아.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존나 안 뒤지네. 다음은 정령의 영상이다. 이거 그냥 워모그 함정 같은데? 오히려 끝없는 절망이 더 좋아 보이는데 지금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 top에서 top으로 쪼일게 얘들아. 부술게. 삼억제기 들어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엥. 아니야 이놈아. 아니 진아, 너 그 총알로 꽃을 줍는다고? 저 얼마나 떨어진 거야?
재생성되었습니다.
일로 와. 깡. 일로 와. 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트린 그냥 궁 째다가 어? 한 발 맞고 궁 쏴야지 했는데 그림도 없지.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이코어 반반지. 안녕하세요. 밀러 왔어요. 밀러 왔어요.
문도 지역사회에 이바지한다.
그냥 부술게. 어, 아픈데? 이래서 워모그 가야 되는구나.
가진 건 뼈톱과 꿈밖에 없던 시절이 있었다.
싸우시오.
우와! <laughs> 베이가 노궁이요. 어, 계속 때려봐. 어, 계속 때려봐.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 그래 그래.
제압되었습니다.
음, 난 반갑고. 깡, 깡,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깡,
전장의 지배자.
깡. 어, 어, 어.
적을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 <laughs> 맞은 딜. <laughs> 맞. 사람들 문도 하는 이유가 있구나. 나 진짜 문도 첫판에서 맛있는 장면이 많이 안 나왔지만, 야, 이거 문도 숙련도만 있었어 봐. 상대 조합 보고 문도 뽑은 내 브레인 캐리가 아닐까? 뭐야? 내가 실력 그래프 일 등이야. 받은 피해량은요? <laughs> 트린도 만만치 않음. 아니 도대체 트린은 뭐 어떻게 한 거야? <laughs> 아, 나한테 계속 라인전 때 효과 많았으니까 받은 피해량 주작하셨잖아. 나한테 도끼 맞으면서 팔다리 잘리는데 다시 씨에스 흠낫으로 먹으면서 잘렸던 팔다리 다시 붙이고 레고 마냥 그냥 어? <laughs> 어, 제가 트린한테 회복량으로 졌어요. <laughs> 회복량 주작까지. 트린이 아니라 문도 미러전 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드디어 나도 트, 후픽탑을 할 수 있어. top은 이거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확실히 문도는 조합 보고 뽑는 게 맞다. 전판 그냥 파악해버렸잖아 상대팀. bottom 그냥 찍스 베이가 물론 뭐 의도는 좋았어. 음, 뭐 어디 릴스, 릴스나 쇼츠에서 본 그 베이가 일 호 뺑뺑 가는 다음에 그 안에 찍스 더블로 그냥 깔고 터트려가지고 억지로 기절 매기고 포킬 넣는. 그래 뭐 의도는 좋았어. 근데 태산문도 어떻게 막을 거야? 네가 뭘 할 수 있어? 백날 때려봐라. 어? 시간 가도 의미 없어 이 자식아. 전판 솔직히 말하면은 제가 잘한 것도 아니고 그냥 앞에서 그냥 궁 키고 던진 거밖에 없거든요. <laughs> 근데 딜량 일 등이 문도 이거 어? 사기일 땐 도대체 얼마나 사기였던 거야. 문도요. 문도요. 아, 뭐로 팰까? 음, 뭐로 팰까? 에잇! 웬으로 패야지. 아! 아니 도망치는 게 어딨어. 어, 야 임마 도망가는 게 어딨어. 근데 뭔가 느낌상 전판 트린 아니었을까? 트린 유저 같진 않았거든요. 아, 트린 유저네? 아니 심지어 트린 전적이 좋아. 승률 스물한 판하고 칠십육 퍼센트면은 진짜 잘하는 거거든요. 바로 태산 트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아, 정정, 정정됐네요. 네, 승률 칠십육 퍼센트 트린담이요? 아직 나 사랑평화 긍정을 못 만났다. 아, 레드팀 돌려도 돼. 내, 내 top 후픽 어떻게 하든 top 후픽인데, 씨. 아, 후픽 또 징징대니까 후픽 주는 거 봐. 라이언님 보고 있으면, 예, 감사합니다. 아, 아, 잭스 한 번 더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잭스 안 나오나요? 잭스 선픽 잭스 한 번만 해주십시오. 어, 루나미의 다이애나? 좀 빡인데? 서포터 멜, 정글, 벨베스, 비사, 오른? 으아!
내 검,
가자. 그거 맞아요? 오히려 약간 레드 leash를 요새 안 하니까 상대 레드를 그냥 가버리는 미친 크랙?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 말 해서 이제 레드 온다고? 야 임마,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응?
내 이름을 거룩히 여기거라.
노이르. 다이애나 노플이요.
밀려오는 어둠에 홀로 맞서 싸우리라.
다이애나야, 그냥 그냥 족같지, 어? 게임하기 싫지? 그냥 탈주하고 싶어지지. 다시 하기 지났다.
가치가 없군.
아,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아프긴 하네. 바로 가렌식 워모그 on. 맞은 거 까먹기 on.
데마시아는 번영한다.
어, 어. 잠깐 잠깐. 다이애나의 보복갱이 올 것만 같음.
이 세상의 질서를 펼쳐줘야겠군.
빨리. 아니 잠깐만요. 허. 호! 마나 없는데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이니!
내 왕국이 기다린다. 그 무엇도 내 앞을 막지 못한다. 두려워
제발. 그렇지. 잠깐만, 가렌 씨에스 여덟 개. 벨베스가 다이애나 초반 망친 것만 잘 이용해주면은 가렌은 그냥 버틸만 하거든요?
곧 진실이요.
베스야, 리턴 해줄 수 있지?
신의 분노를 목도하라.
잠깐만, 나 방금 가능성을 보았어. 근데 바로 이렙 차이.
데마시아, 네 목소리가 들린다.
어, 어, 가능성은 무슨 씨. 아니, 모르는 상대로 좋은 거 맞아? 이거 같은데? 이거 갈, 아이씨.
잽! 아이씨. 아, 아, 왜 풀이 안 나갔냐. 이발. 아니, 내가 다이애나 초반 그렇게 망쳤는데 어떻게 레벨이 더 낮을 수가 있어, 임마. 너무 서운해버려. 나도 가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왔어, 왔어.
제압되었습니다.
으아! 데마시아. 갈갈갈갈갈갈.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메리 너무 먹는다? 한 칸 가능? 아, 맛있고. 무빙. 아!
정의를 모르는 자들을 모두 쓸어버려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잠깐만요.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멈추지 나는 뭉쳤군.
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 여기까지. 너 임마 스킬 그렇게 빼면은 쳐 맞는 거야 그냥. 이즈 이즈 긁는 거 시원했고.
우리의 진군은 끝나지 않는다.
아, 임마 가지마. 아, 가지마. 어디가 맞서 싸워. 망령의 두건? 망령의 두건?
대지조차도 내 의지에 굴복하리라.
뺐고.
헌신이 날 회복시킨다.
긍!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렌도 물줄 알아 임마. 땄으니까. 어!
날 숨기는 영광이다.
아니, 폭을 가져가는 거 해줘야지. 다이애나님 촬영 중이잖아요. 자, 광전사의 구나와 티아멧이 나왔습니다. top 라인은 이제 못 민다고 보면 된다.
학살 중입니다.
내게 덤비다니 어리석구나.
어, 잠깐만, 왔구나.
넌 버림받았다.
어? 어? 뭐야? 다이애나가 안 와서 당황스럽지.
목도하라. 대의가 내게 힘을 주는군.
제발. 아씨.
죽어 그냥. 아, 새끼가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려주러 왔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더블 킬.
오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죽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는다 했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발분 나왔고. 상대 뭐 이동기 없으면 이제 그냥 그냥 가는 거야. 조심해. 어? 너네 계속 그렇게 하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네 계속 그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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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중에 올라가서 믹서기 해버리기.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저마로 눈빛길까지.
정의는 반드시 실현해야 한다.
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 큐깡! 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갈.
악한 자에게는
이러면 미드에 가니까 이제 top 가서 라인 먹어주고 있다. 어, 바로 십오 렙. 상대 오른 십이 렙. 어쭈! 앞대시를 써서 와. 앞대시를 써서 와. 어?
우리 진화는 끝나지 않는다.
다음 보내줄게. 오, 뭐야? 어, 잠깐만요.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걷다 텔을 왜 탔어, 라이즈야. 난 너가 뭐라 되는 줄 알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우. 야, 바, 버티죠 좋은데요?
파괴했습니다.
이즈리얼? 이즈리얼? 보여줘! 보여줘! 불꽃 kiting!
적을 처치했습니다.
앞비전? 그렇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Q 다이애나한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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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쉽습니다. 뭐야, 막 잘 큰 이즈도 아니고 사팔오 이즈였다고? 어쩐지 앞비전 하는데 어? 과감하게 지르더라. 어?
헌신이 날 회복시킨다.
바로 십육 렙. 궁 십육 렙이다. 긴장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요? 아니 라인, 아니 제 라인 어디 갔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막 하고 있으니까 나도 같이 해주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신 나갔어? 어?
적의 억제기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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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추궁한다는 게, 어? 뭐 이리 세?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포탑 누가 달궈놨어. 아, 아, 개 뜨겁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포탑 왜 이렇게 뜨겁나 했네. 포탑 두 대 맞았는데 천이백? 어떤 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마 젓가락은 빼고 냄비 달궜어야지. 와이, 사목쟁이 어떡할 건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펀. 버닝이면 뭐해 임마. 스타포스랑 어? 다 맞춰왔어야지. 예. <laughs> 그래도 스타포스까지는 매 아니잖아. 육 차, 육 차가 뭐니, 오 차 스킬 뭐 어떻게 됐니, 그게 매지. 울 때는 스타포스까지는 아니잖아. 바로 뒤치기 들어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샷깡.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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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아, 나, 나 궁딜, 나 궁딜 한 번만 맛보게 해줘. 안 돼!
학살 중입니다.
아! <laughs> 맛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 이즈리얼 아까 퍼포먼스 nice try였어 임마. 한잔해. 그래, 이게 이즈리얼이 보이지 않게 무호흡 딜링을 스근하게 박았다니까. 저는 뭐 라이즈랑 딜 비빈 것만으로 만족합니다.